잠원동은 대한민국 중심 강남의 가치와 반포의 비전을 보유한 최고의 자리로 꼽히는데요. 이번에 리모델링이 진행될 잠원 강변 아파트는 교통, 교육, 한강을 품은 잠원동의 중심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새로운 이름인 래미안 신반포 원펠리체는 한강변 단 하나의 프리미엄인 원과 행복한 삶을 뜻하는 펠리체가 더해져 완성됐습니다. 노후화된 아파트를 새로운 주거 공간으로 탈바꿈하여 미래 가치를 높이는 리모델링은 경험 사업이기에 업계를 선도하고 있는 건설 부문의 기술력과 시공 능력이 큰 장점으로 작용한 것으로 평가되는데요. 특히 최종 입찰자로 결정된 것은 외관과 고급 커뮤니티, 입주민 휴게 공간 등 래미안의 리모델링 특화 설계와 함께 래미안의 브랜드력이 더해지면 더욱 가치가 높아질 거라는 기대와 믿음 때문이었다고 하는데요. 더 높은 가치를 위한 최고의 동반자, 래미안의 리모델링 사업 수주를 축하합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진행된 헤스티아 패밀리데이에는 많은 입주민 가족들이 참여했는데요. 특히 새로운 친구인 레미와 헤아라는 비버 요정 친구들이 함께하며 아이들과 더욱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금년에는 저희가 헤스티아 서비스에 있어 작년에 개발을 완료한 캐릭터를 활용을 해서 캐릭터 굿즈라든지 아니면 캐릭터 스탬프 투어를 진행을 해서 고객에게 좀 더 친화적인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많이 좋아해주고 있는데요. 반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고객들이 직접 카페로 찾아오지 않아도 향긋한 티타임을 즐길 수 있도록 이날 헤스티아 서비스에는 배달 로봇도 함께했는데요. 입주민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DXP 사업 전략팀에서 도입 추진 중인 로봇입니다. 곧 더 많은 단지에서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인근 상가 한 8개랑 그 입점 제휴를 맺어서요. 리더스원 주민들 대상으로 그러니까 앱을 통해서 배송을 시키면 음식이나 커피 뭐 이런 것들을 동 앞까지 배달해드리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DXP 사업본부에서 6월부터 로봇 배송 서비스 실증을 착수하려고 하는데요. 그 일환으로 오늘 여기 래미안 리더스원 헤스티아 서비스를 한다고 하셔서 이렇게 부스를 차리고 홍보하는 자리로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지난 18일에는 부산 연지동에 있는 래미안 어반파크에서 헤스티아 서비스 패밀리데이가 진행됐습니다. 올해부터 헤스티아 서비스를 홈닉에서 만날 수 있게 되면서 홈닉 부스에 발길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문화 강좌, 홈케어 서비스, 패밀리데이 이벤트, 커피 쿠폰 등 생활에 필요한 기능과 삶을 풍성하게 하는 서비스를 이제는 홈닉에서 모두 신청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사생대회도 열렸는데요.
아이가 하고 싶다고 해서 왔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사람과 자연을 그릴 거예요.
원래 아파트 단지가 풍경도 좋고 애들도 잘 놀던 공간이다 보니까 오늘 행사 더 뜻깊게 참여하는 것 같고 애들도 잘 즐기는 것 같습니다.
온 세상이 다 숲인 거를 그리고 있어요.
여러 가지 행사들, 특히 뭐 사생대회를 한다든지 작년에 호응이 좋았던 뭐 칼갈이나 커피 행사라든지 우리 그 입주민들이 많이 줄을 서가지고 아주 호응이 좋고 내가 봐도 참 좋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삼성이라고 하는 그 거대 기업에서 우리 아파트를 지어주고 하는 그런 자부심도 있지만 주민들이 어려워하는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찾아가고 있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린이가 행사에 나와서 5월 가정의 달을 즐길 수 있는 아이템들을 준비를 했고요. 우수한 작품들은 저희가 시상도 하고 단지 내에 전시 공간이 있어요. 그쪽에 전시를 해서 아파트에 좀 더 애착을 가지고 아이들이 내 그림이 여기 걸려 있구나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도록 기획을 하였습니다.
입주민의 마음을 헤아려 더 가까이 다가가는 브랜드 래미안. 작은 친절과 서비스가 모여 래미안에 산다는 커다란 자부심을 만들어갑니다.